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같이 볼 문제 오늘 2016학년도 고3 6월 모의고사 순서 문제인데 어렵지 않게 풀었을 겁니다. 정답률 높은 문제였고 같이 확인 가볼게요. 자, 주어진 걸 먼저 확인해 보니까 문화적인 특성은 not only, 뭐뿐만이 아니야. passed, 전달되는 것뿐만이 아니야. 누구에서 누구로? 부모님에서 아이로 전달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럼 not 나왔으니까 뒤에 but 나오겠죠. 하지만 어떻게도 전달 가능해? May be passed on, 전달 가능하죠. From any one individual, 어떤 한 개인으로부터 to another, 딴 개인으로 전달도 가능하대. 뭘 통해서? 말이나 아니면은 글 통해서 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문화다라고 하고 나서 이제 주어진 글 다음에 A 붙을 수 있나요? 없나요? 이미 땡이죠. 누구 때문에? Those infectious diseases. 그럼 반드시 앞에 뭐가 나왔어야 돼? 그러한 감염성이 있는, 전염성이 있는 질병이 나왔어야겠죠. 안 나왔어. A는 땡, 붙을 수가 없고요. 내려와서 이제 B를 확인해 볼게요. B를 보니까 so, 그래서, 그럼 앞에가 원인, 뒤에 결과고요. 그럼 아까 주어진 걸 무슨 내용? 문화는 부모에서 자식뿐만이 아니라 문화끼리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이 얘기였고요. 그래서 몇몇 문화적인 교환이 may be adopted. 아, 문화적인 이러한 변화 같은 것들이 may be adopted. 채택 가능하대. 매우 빠르게. 뭐에 의해서? 전체 인구에 의해서. 그럼 붙을 수가 있겠죠. 문화는 전달 가능하다. 이 얘기 나온 다음에 계속 가보니까 이러한 문화의 전달은 이제 해서 오히려 마치 뭐와 같은 거 하니? transmission, 전달 같은 건데 전염병의 전달 같은 거래 라고 하고 나서 그 뒤에 보니 flu, 독감과 그리고 감기 같은 것이 아주 빠르게 퍼지고 있죠. 특히 with the large amount of contact, 아주 많은 양의 접촉과 함께. 근데 어떤 접촉인지 보니까 사람들이 지금 현재 서로서로 가지고 있는 그러한 접촉과 함께 빠르게 퍼지고 있대. 자, 그럼 느낌이 오죠. 아까 A에 뭐가 있었어? 그러한 전염성이 있는 질병처럼이 있었죠. 그럼 당연히 B 다음에 그러한 질병 가리키는 거 A 붙여줘야 되고요. 혹시 모르니까 C를 흘끗 확인해보니 C는 하지만 뒤집히고 있죠. 뒤집히면서 다른 뿌리가 깊은 문화적인 특징들, 이건 바로 인종과 그리고 인종 하위 그룹 같은 그러한 뿌리 깊은 문화적인 특성들은 are much more difficult, 훨씬 힘들어. 뭐 하기가? 바꾸기 힘들다. 그럼 지금 주어진 글과 A와 B 전부 다 문화가 전달되고 서로 문화가 바뀌는 얘기였는데 C는 혼자 바뀌지 않는다. 뒤집어지는 거였으니까 얘는 당연히 제일 끝에 와줘야겠죠. 그럼 점검차 BAC 확인만 가볼게요. 이제 B에서는 마치 이러한 문화 같은 것들은 병과 유사한 건데 그 다음 A 가서 보니까 위에 나왔던 그러한 전염병 비슷하게 실이 문화적인 습관 such as pop music 선호 같은 것 아니면은 옷의 패션 같은 것 이런 것들은 may spread, 퍼지죠. 매우 빨리 퍼지고 있대. 특히 through, 뭘 통해서? 매체, 바로 라디오나 and television 같은 매체 통해 퍼지고 있다. 이 얘기 나온 다음에 마지막 C를 보니까 하지만 다른 뿌리 깊은 이러한 인종 화해그룹 같은 그런 문화 특성들은 바꾸기 힘들어라고 한 다음에 이런 것들은 문화적인 패턴이 돼버린 거야. 패턴 돼가지고 이것이 너무나 저항력이 있죠. 변경에 있어서. 그래서 더 뒤에 보니까 그들은 have the appearance, 이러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어떤 모습인지 보니 아예 내재된 타고난 듯한 모습 보여주고 있다. 순서 확실하구나 가면서 B, A, C 답을 2번 골라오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지문은 여기까지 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 Good luck.